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 해볼 건데요. 이게 신규 시즌 됐더라고요. 네, 신규 시즌 신규 스킨도 받고. 근데 제가 하 근데 진짜 그 진짜 잘못했더라고요. 그 아니 그때 그거 뽑았어야 되는데 대리를 했어요. 오, 오, 오! 오, 튼튼한 망연건 좋아. 아, 더블로는 왜 주는 거야? 이거 소금통을 안 써.
Time for trouble. Sorry, noob.
플리즈? 아, 왜 이렇게 많이 줄었음? 얘 하나 사야 돼, 진짜. 얘 진짜 좋아. 얘 실버블랙 엄청 좋아. 얘로 음, 클린아웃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가젯이 벽을 뚫을 수 있어서 거의 궁극기? 근데 체력은 많이 안 따라요. 아, 왜 다 에이아이들이야?
Too pretty for pain.
오케이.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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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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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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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그렇지. 아, 나 과제 왜 꼈음? 음. 그렇지. 궁극기로 마무리. 후. 음, 그렇지. 와, 에드거 엄청 잘했다. 에드거. 이거, 이거 에드거가 다 했다. 맞지? 아, 이거 쇼다운에서 써야 된다. 근데 이거 딱 알았어. 이거 쇼다운에서 써야 돼. 오, 용! 어, 어! 어, 아, 아, 나 재키 없는 줄. 아, 재키 없었으면, 나. 나, 나, 나. 엠즈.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일단 엠즈로 먼저 하고, 콜트로 할게요.
Hashtag haters.
음, 슈퍼레어면 뭐하는데. 이게 엠즈가 두 번, 세 번 연속도 데미지를 줘가지고.
아니, 왜 다 에이아이들이야, 진짜?
I'm so overpowered about this.
양심은 있어야지.
Time for a detox.
아씨, 아, 갑자기 나타나는 거 뭐냐고. 야, 너 죽었다. 야, 너 죽는다고. 어, 야, 이거 살아? 여기 살아? 설마 살아? 설마? 설마 살아? 야, 이거 진짜 살네? 야, 이거 뭐임? 야, 너 일로 와. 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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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아, 이거. 와, 이걸. 와, 불이 다 했다. 우리 다 했다. 불이 다 했어.
Time for trouble.
와, 야, 이거 우리 몇 개야? 열네 개? 야, 이거 못 나온다. 야, 야, 이거 우리가 이겼죠? 이거 우리가 이겼죠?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너 엠지한테 지잖니? 어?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왜? 어, 브로, 오, 브로, 오, 오. 오케이! 잘했어.
Take my flaws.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자, 그럼 페니, 페니 일단 하고, 페니로 뭐 소금통 써보고 싶어서 한번. 소금통이 뭘까? 아, 이거 가운데로 가야 된다. 일단 가운데로 가야 돼. 야, 너 왜 가운데로 안 와? 가운데로 와야 돼. 너 가운데로 와야 된다니까. 야, 가운데가 개꿀자리인데 왜 안 오는 거야?
Awesomeness.
이씨, 이씨, 이씨. 아니, 이거 뭔데? 나 가젯 한 번도 못 써봤는데? 아니, 이거 에바. 아니, 이거 억까잖아. 그래, 크로우 한 판 더 해. 너 왜 이렇게 빨리 죽니, 크로우야. 음, 일단 가운데로 가. 누구세요? 아, 누구세요이야? 유튜브 찍는 사람인가? 야, 가운데로 가야지, 뭐해.
Thank you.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응, 안 맞아. 쌍둥이 티읕 끝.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너 일로, 너 일로, 너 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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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오. 이제 제발, 제발. 제발 이겨라. 제발, 제발. 그렇지. 너 이거, 너, 너 이거, 이거, 그렇지. 일로 와. 일로 와. 숨겨놓고. 아, 너 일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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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아, 아쉽게도 오늘, 아, 아쉬운 건 좀 아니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이거 코인 받아야지. 일단 코인 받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어, epic, epic. 끝내겠습니다. 예, 근데 저번 영상에, 그, 제가 지오 매트릭스를 해, 대, 대시를 했거든요? 근데, 그, 이게 엔딩을 안 하고 끝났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Bye!